이번 영상에서는 수원시 영통구의 삼십 평대 가격 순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평당가 천칠백사십일만 원인 영통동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오 위는 살구마을 삼십팔 평 육억 구천칠백오십만 원입니다. 사 위는 청명마을 삼성 삼십팔 평 칠억 팔백만 원입니다. 삼 위는 영통 에듀파크 삼십삼 평 칠억 천만 원입니다. 이 위는 청명마을 동신 삼십칠 평 팔억 삼천오백만 원입니다. 일 위는 청명마을 대우 삼십칠 평 팔억 사천오백만 원입니다. 다음 지역은 평당가 이천구백칠십일만 원인 원천동을 살펴보겠습니다. 사 위는 영흥 스푸르지오 파크비엔 삼십삼 평 칠억 사천오백만 원입니다. 삼 위는 광교더샵 삼십칠 평 십이억 칠천오백만 원입니다. 이 위는 광교 아이파크 삼십팔 평 십사억 칠천만 원입니다. 일 위는 광교중흥 S클래스 삼십사 평 십오억 천삼백칠십오만 원입니다. 다음 지역은 평당가 삼천이백삼만 원인 이의동을 살펴보겠습니다. 오 위는 이편한 세상 테라스 광교 삼십이 평 십억 구천만 원입니다. 사 위는 광교 센트럴뷰 삼십사 평 십일억 칠천이백만 원입니다. 삼 위는 광교 오반베르디움 트라엘 삼십구 평 십일억 구천만 원입니다. 이 위는 래미안 광교 삼십구 평 십이억 구천오백만 원입니다. 일 위는 자연 엔힐스테이트 삼십삼 평 십사억 육백삼십육만 원입니다. 다음 지역은 평당가 천팔백사십육만 원인 망포동을 살펴보겠습니다. 오 위는 영통 에스케이뷰 삼십사 평 팔억입니다. 사 위는 영통 아이파크캐슬 이 단지 삼십삼 평 팔억 이천만 원입니다. 삼 위는 영통 롯데캐슬 엘클래스 일 단지 삼십삼 평 팔억 오천만 원입니다. 이 위는 영통 아이파크캐슬 일 단지 삼십삼 평 팔억 칠천백오십만 원입니다. 일 위는 힐스테이트 영통 삼십삼 평 구억 오천만 원입니다. 이상 영통구 각 지역의 아파트 가격 순위를 이야기하는 시세남이었습니다.